잠수함 조금 전에 약간 언급했지만은 우리가 독일로부터 원자재를 수입해 가지고 열여덟 척의 잠수함을 운용했어요.
네.
조립 생산한 거죠. 맨 첫 배는 독일에서 만들어서 왔지만은 나머지는 우리 한화오션하고 현대중공업 교호로 생산해 가지고 열여덟 척 움직여 왔는데 그 운용하면서 다 노하우를 습득해 가지고 이천이십일 년에 도산 안창호 삼천 톤을 만들었는데 이 잠수함의 명품이 됐어요. 잠수함은 일단 조용해야 돼. 소음이 잘 적게 나야 되고 그다음에 물속에서 정말 은밀하게 기동할 수 있는, 오래 견디고 깊이 들어가고, 그다음에 이제 머리나 미사일을 발사해서 적을 공격해야 되는데 독일 같은 경우는 우리보다 오래 견디는 능력, 그다음에 잠수함에서 지상을 공격할 수 있는 능력, 이게 좀 부족해요, 우리보다.
예. 근데 우리는 잠수함에서 공격하나요?
그리고 우리도 그렇지, 지상도 공격할 수 있고 에스엘비엠을 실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더 조용해요.
어. 예.
잠수함 먼저 잡고 먼저 쏘고 안 잡히고. 음. 요건데 거기 충족하는 배다. 그렇기 때문에 바이어들이 이제, 이제 러브콜을 하는 거죠.